안녕하세요. 올만에 모든 버전합니다. 우리 반평선 바꿔볼까? 마음의 소리에서 성적 바꿨잖아. 한번 해볼까? 아싸, 성공했다. 아, 선생님, 그게 아니라, 튀어! 야, 비번 걸어놨어. 너네만 들어와. 좋아하는 사람 말하게 할 거야. 여린, 너 가로에 왜 써? 혹시 속마음? 아싸. 내가 똑키든 무슨 상관? 서준 hi. 유나랑 진우 왜 이리 늦음? 응, 니네 변명 잘 들었고, 순서는 늦게 온 순으로 유나, 진우, 여린, 서준, 나, 콜 어때? 올, 진우 좋아하네? 엉, 다음 진우 해. 응, 그래, 하고 있었다, 이 배짱이 놈아. 존재감이 없어서 몰랐네. 에휴. 자식들, 부끄럽기는. 주혁이 해. 얘들아, 진우 빼고 다 나가봐. 내가 갑자기 속마음을 볼 수 있게 됐는데, 너 여린이 좋아하지? 여린이도 너 좋아하니까 100% 사겨. 그러니까 고백해. 그리고 서준이 좀 들어오라 그래.
상황 설명 중. 너 100% 유나랑 사귀니깐 고백해. 주혁이 좀 들어오라 그래. 너 나 좋아하지? 우진이랑 최근에 헤어졌기 때문에 너가 들어올 자리는 아직 없어. 응, 오래가. 내가 올리면 보면 되지, 뭐하게. 야, 나 아이디어 같은 거 안 가르쳐줘. 어디서 꼼수작을. 여러분, 액괴 너무 예쁘죠? 그래? 어떻게 생겼는데? 그래? 힘내. 어, 젤몬에다가 수딩제 넣고 물에 녹이고 초록색 캔치즈 젤리 넣고 물로 농도 맞췄어. 실시간 끌게요. 안녕하세요, 소율입니다. 내 남친이다. 안녕하세요. 다마님, 너무 들이대지 마세요.
야, 나 리아야. 그리고 우진이 내 남친이니까 그러지. 어떻게 친구 남친을 뺐냐? 니 되게 찌질해 보여. 우진이가 너 때문에 나갔단 생각을 왜 전혀 안 할까? 너 정신 좀 차려야겠다.
아, 버시 편집해야 되는데. 아이디어, 아이디어, 아이디어가 안 떠올라. 지인이한테 물어봐야겠다. 잠깐 귓속말 모드 할게요. 그게 너 버시 주제 뭐야, 뭐야? 오, 주제 진짜 좋다. 쓸게, 고마워. 귓속말 모드 풀었어요. 여러분, 저 버시 편집해야 돼서 실시간 끌게요.